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삼 일 화요일입니다. 어, 오늘 한국 증시를 움직인 핵심 종목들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당신께서 보내주신 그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삼 일 주도주 분석 자료, 이걸 바탕으로 오늘 시장의 가장 중요한 흐름, 또 그 배경까지 한번 같이 짚어보겠습니다. 저의 목표는 뭐 단순 정보 나열은 아니고요. 오늘 시장을 움직인 그 핵심 동력, 또 그 의미를 당신께서 빠르고 깊이 있게 이해하시도록 돕는 겁니다. 특히 들어보니까 인공지능, 에이아이, 로봇, 또 바이오 분야 움직임이 아주 두드러졌다고 하는데요. 네, 어떤 이야기들이 숨어 있는지 지금부터 좀 자세히 파헤쳐 보죠.
네, 안녕하세요. 오늘 시장은 음, 확실히 몇몇 그 강력한 테마가 시장 전체 분위기를 좀 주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료를 이렇게 쭉 보면요. 특히 기술주, 아, 그중에서도 에이아이하고 로봇 분야에 대한 기대감이 와, 이게 얼마나 뜨거웠는지 명확히 알 수 있겠더라고요.
아, 확실히 에이아이랑 로봇 이야기가 시장을 거의 뭐 뒤흔든 하루였군요. 분석 자료에 있는 오늘의 키워드 이것만 봐도 해시, 로봇, 해시, 에이아이가 뭐 압도적으로 많아요. 이 정도면 거의 이 테마들이 시장을 이끌었다 이렇게 봐도 괜찮을까요?
아, 네. 충분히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히 그냥 에이아이 붐이다, 이렇게만 보기에는 좀 더 들여다볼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 자료에서도 언급이 되지만 역시 그 엔비디아하고 오픈에이아이의 대규모 투자 발표 소식, 이게 결정적인 기폭제가 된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뭐 막연한 기대감이 아니라 거대 기업들의 구체적인 투자 계획이 딱 나오면서 관련 산업 전반에 대한 신뢰도랄까? 기대 심리가 확 같이 증폭된 거죠.
아하, 그러니까 단순 유행이 아니라 실제 돈이 움직인다 이런 신호가 시장을 더 강하게 자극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럼 개별 종목들을 좀 더 자세히 볼까요? 에스투더블유는 상한가를 기록했네요. 지능형 로봇, 에이아이, 보안 테마가 동시에 작용했다 이렇게 나오는데 거래대금도 이천이백육십팔억 원이면 적지 않고요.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좀 흥미로운 점은 상한가라는 그 강력한 상승에도 불구하고 전일 대비 거래량 증가는 일 배 수준에 그쳤다는 점이에요. 이건 뭐 어쩌면 상한가까지 가는 동안 매도 물량이 거의 없었을 정도로 매수세가 아주 압도적이었거나 아니면 장막판에 갑작스럽게 관심이 확 집중되면서 물량 없이 가격만 급등했을 가능성. 네, 이걸 좀 시사합니다. 거래대금 규모를 보면 후자보다는 음, 전자의 가능성에 조금 더 무게를 둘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군요. 어, 그런데 한라캐스트는 약간 상반된 모습인데요. 이십삼 점 영일 퍼센트 급등했는데 와, 거래대금이 무려 사천구백십칠억 원이나 터졌어요. 이건 거래량도 엄청나게 늘었다는 뜻일 텐데 어떤 이유가 있었을까요?
네, 한라캐스트의 경우는 글로벌 에이아이 자동차 기업과의 협력 기대감, 이런 좀 더 구체적인 재료가 있었습니다. 에이아이가 자동차라는 이 거대 산업과 어떻게 접목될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거죠.
말씀하신 대로 거래대금, 거래량이 전일 대비 사 배나 폭증했다는 점, 그리고 또 시간외 거래에서도 일 퍼센트 넘게 추가 상승했다는 점, 이거는 시장의 관심이 일회성이 아닐 수도 있다, 이런 강력한 신호로 읽힙니다.
이야, 사 배 증가는 정말 주목할 만한 수치네요.
네. 또 다른 로봇 관련주 한국피아이엠은 더 극적인데요. 십사 점 육팔 퍼센트 상승인데 거래량이 전일 대비 무려 서른아홉 배나 늘었어요. 와, 여기는 글로벌 휴머노이드 로봇 제조사와 차세대 손 관절 부품 개발 논의, 이런 정말 구체적인 뉴스가 있었네요. 네, 바로 그겁니다. 이 사례는 시장이 얼마나 이런 디테일에 반응하는지를 잘 보여줘요. 차세대 손 관절 부품, 아주 세부적인 기술 관련 뉴스 하나가 주가를 확 끌어올리고 평소 대비 서른아홉 배에 달하는 거래량을 폭발시킨 거죠. 이런 구체성이 투자자들한테는 더 확실한 성장 신호다, 이렇게 받아들여졌을 수 있습니다. 네, 시간 외 거래에서도 거의 삼 퍼센트 가까이 상승한 걸 보면 이 기대감이 정규장 이후까지 쭉 이어졌다고 볼 수 있겠네요.
와, 진짜 손관절이라는 키워드 하나가 이렇게 큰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군요. 놀랍네요. 로보티즈는 어떤가요? 십이 점 오삼 퍼센트 상승에 거래대금이 오천백사십일억 원. 이건 뭐 앞서 언급된 엔비디아 오픈에이아이 투자 소식에 직접적인 수혜주로 분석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로보티즈는 에이아이하고 지능형 로봇 분야에서 대표적인 종목 중 하나로 인식이 되니까요. 빅테크 투자 소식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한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천억 원이 넘는 이 거래대금 자체가 이 종목에 대한 시장의 관심도를 증명하는 거고요. 수급을 좀 더 자세히 뜯어보면 외국인이 한 오백육억, 프로그램 매매가 사백구십팔억 원 순매수, 반면에 기관은 팔십삼억 원 순매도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하고 프로그램의 쌍끌이 매수가 상승을 이끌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아, 수급 주체별로는 약간의 온도차는 있었군요. 음, 마지막으로 에이아이 관련주에서 폴라리스 에이아이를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은데요. 십이 점 사이 퍼센트 상승인데 거래량 증가율이 와, 백구 배입니다. 이거 오늘 본 것 중에 가장 드라마틱한 증가율인데요.
네, 백구 배 증가는 정말 좀 이례적인 수치죠. 폴라리스 에이아이는 엔비디아 오픈에이아이의 투자가 구체적으로 데이터 센터 분야에 집중될 거다, 이 소식과 연결되면서 에이아이 챗봇 관련주로 부각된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에이아이 로봇주들하고는 상승 동력이 약간 다른 셈이죠. 이 엄청난 거래량 증가는 뭐 평소에는 거래에 참여하지 않던 투자자들까지 특정 뉴스에 반응해서 대거 시장에 뛰어들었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시장의 특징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라고 할 수 있어요. 다만 시간외 거래에서는 일 점 이구 퍼센트 하락 마감했는데 이건 단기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 네, 이게 나왔을 가능성을 좀 염두에 놓아야 합니다.
와, 에이아이와 로봇 테마의 열기가 정말 대단했네요.
엔비디아 오픈에이아이발 투자 소식이라는 큰 줄기 아래서도 각 종목별로 조금씩 다른 이유와 반응을 보였다는 점이 참 흥미롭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선을 조금 돌려볼까요? 바이오하고 제약 분야 역시 오늘 시장에서 빼놓을 수 없는 움직임을 보였죠.
네, 맞습니다. 바이오 제약 섹터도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개별 기업의 호재성 뉴스부터 시작해서 뭐 임상 결과에 대한 기대감, 심지어는 금리나 규제 같은 거시적인 요인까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프로티나가 상한가를 기록했어요. 미국 다국적 제약사와의 공급계약 체결 소식, 이게 계속해서 영향을 주고 있다고 분석되네요.
네, 이 경우 주목할 점은요. 오늘 나온 새로운 뉴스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전에 발표됐던 호재, 그러니까 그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주가에 반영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시장이 좋은 소식을 얼마나 오래 기억하고 또 가치를 부여하는지 이걸 보여주는 사례죠. 수급을 보면 외국인은 십팔억 원 순매수, 기관은 삼십오억 원 순매도로 좀 엇갈렸는데 어, 이건 해당 호재에 대한 기관과 외국인의 평가나 전략이 좀 다를 수 있다. 이걸 시사합니다.
음, 그렇군요. 코오롱티슈진도 십삼 퍼센트 넘게 상승했는데요. 골관절염 신약 티지씨, 아, 이게 그 유명한 인보사 관련 신약이죠.
네.
이 신약의 임상 삼 상 결과 발표 기대감이 주된 이유라고 하네요. 관련 뉴스는 구월 십이일에 이미 나왔던 거고요.
맞습니다. 티지씨는 코오롱 티슈진의 핵심 파이프라인이죠. 아직 결과가 발표된 건 아닌데 중요한 임상 결과 발표를 앞두고 이 기대감만으로 주가가 이렇게 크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것, 이게 전형적인 바이오주의 특징입니다. 특히 프로그램 매수세가 이백십일억 원 규모로 강하게 들어왔다는 점은 뭐 시스템 트레이딩 같은 걸 통해서 이 기대감에 베팅하는 자금이 많았다, 이런 의미로 해석될 수 있겠네요.
아이티켐은 십이 퍼센트 상승인데 구월 십구일에 이미 상한가를 갔던 종목이군요. 여기는 좀 복합적인 이유가 작용한 것 같아요. 금리 인하 기대감에 더해서 미국 생물보안법, 바이오세큐어 액트, 아, 특정 국가의 바이오 기업을 견제하려는 미국의 법안이죠. 여기에 따른 반사수혜 기대감까지 더해졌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 경우는 거시경제 변수, 그러니까 금리죠. 그리고 국제정치나 규제 변수, 생물보안법. 이 두 가지가 특정 섹터, 여기서는 제약바이오 분야에 어떻게 동시다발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기업 내부 요인뿐 아니라 이런 외부 환경 변화에도 주가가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걸 알 수 있죠.
알피바이오는 앞서 본 폴라리스 에이아이와 좀 비슷한 맥락인가요? 십 점 오칠 퍼센트 상승했는데 거래량 증가율이 백십 배나 됩니다. 와, 대표 제품인 애사비, 사과식초 생산량이 크게 늘었다는 소식이 있었다고요?
어, 거래량 증가율이 매우 높다는 점에서는 유사하지만 동력은 좀 다릅니다. 폴라리스 에이아이가 거대 기술 트렌드 에이아이나 데이터 센터와 연결된 반면에 알피바이오는 특정 소비재 제품의 생산량 증가라는 좀 더 미시적인 뉴스에 반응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뉴스는 특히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을 단기적으로 확 집중시키는 경향이 있죠.
역시 시간외 거래에서 일 퍼센트 이상 하락한 것을 보면 정규장의 열기가 장 마감 후까지 이어지지는 못한 그런 모습입니다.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십 퍼센트 넘게 상승했는데 이건 무상증자 결정 때문이라고 명확히 나와 있네요. 주당 삼 주 배정이고요.
네, 무상증자는 뭐 기업의 실질적인 가치, 그러니까 펀더멘털을 바꾸는 이벤트는 아닙니다. 하지만 주식 수가 늘어나면서 주당 가격이 낮아지니까 거래가 좀 더 활발해질 수 있다, 이런 기대감, 혹은 회사가 주주들한테 무언가를 돌려준다, 이런 주주 친화적 제스처로 인식이 되면서 단기적으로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외국인 오십칠억 하고 프로그램 오십사억 매수가 동시에 유입된 것을 보면 시장 참여자들이 이 무상증자 소식을 단기 호재로 받아들인 것으로 보입니다.
셀트리온의 움직임도 상당히 눈에 띄는데요. 팔 점 구삼 퍼센트 상승에 거래대금이 사천오백억 원이 넘고 거래량도 전일 대비 구 배나 늘었어요. 그런데 이 자료에는 구체적인 상승 이유가 명시되어 있지 않네요. 이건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네, 자료상으로는 특정 뉴스가 직접적인 원인으로 지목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셀트리온은 뭐 한국 바이오시밀러 산업을 대표하는 대형주잖아요. 이런 대형주는 때로는 섹터 전반의 긍정적인 투자 심리 개선, 아니면 아직 공개되지 않은 내부 정보에 대한 기대감, 혹은 단순히 수급 논리에 따라 움직이기도 합니다. 오늘 주목할 점은 기관 오백사십구억, 외국인 천십구억, 프로그램 육백구십팔억 모두가 상당한 규모의 순매수를 기록했다는 사실입니다. 와, 주요 투자 주체들이 일제히 매수에 나섰다는 것은 설령 명확한 뉴스가 없더라도 시장이 셀트리온에 대해 상당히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접근했다. 이런 강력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에이프릴바이오도 팔 퍼센트 이상 상승했네요. 여기는 에스에프피에이 플랫폼 기술 기반의 글로벌 기술 이전 이력, 이게 다시 부각된 영향이라고 하는데 관련 뉴스는 칠월 중순에 있었던 거군요. 이것도 과거의 성과가 다시 주목받은 케이스네요.
그렇습니다. 프로티나와 좀 비슷한 맥락이죠. 기업이 과거에 달성했던 중요한 성과나 핵심 기술의 경쟁력이 시간이 좀 지난 후에 다시 시장의 주목을 받으면서 주가 상승의 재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특히 기술 이전, 라이센스 아웃은 신약 개발 기업의 핵심적인 수익 모델이자 기술력을 입증하는 지표이기 때문에 재조명될 때마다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외국인 천이억 하고 프로그램 백십일억 매수가 강하게 들어온 점도 상승에 힘을 보탰고요.
네, 에이아이 로봇과 바이오 제약 외에도 오늘 시장에는 정말 다양한 이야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좀 주목할 만한 종목이나 테마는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네, 시장은 항상 여러 갈래의 흐름이 공존하죠. 음, 다른 테마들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텔코웨어가 상한가를 기록했는데 이건 이유가 아주 명확하네요. 최대 주주의 공개 매수 결정, 오월 십구일에 발표된 내용이군요.
네, 공개 매수는 보통 현재 주가보다 높은 가격에 주식을 사들이겠다 이런 제안이기 때문에 발표가 나오면 주가는 일반적으로 공개 매수 가격 근처까지 빠르게 상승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거래량이 전일 대비 팔십 배나 급증한 것도 이 공개 매수 이벤트에 대한 시장의 높은 관심을 반영하는 거죠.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하고 그 우선주도 비슷한 맥락이군요. 각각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상한가 급등했는데 이건 역시 공개 매수 결과 발표 이후 완전 자회사 편입 기대감이 지속된 결과라고요?
네, 맞습니다. 텔코웨어와 같은 공개 매수 관련 이슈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같은 이슈에 대해서 보통주, 그러니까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하고 우선주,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우의 반응 강도가 달랐다는 점이에요. 우선주가 상한가를 기록한 반면 보통주는 이십 퍼센트 상승에 그쳤고 시간 외에서는 오히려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건 뭐 유통 물량이나 투자자 구성 이런 차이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
우진은 십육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고 거래대금도 이천삼백억 원이 넘는데 여기는 두 가지 테마가 동시에 작용했다고 분석되네요. 스웨덴의 원전 지원 발표에 따른 원자력 테마랑 엔비디아 오픈에이아이 투자 소식에 따른 에이아이 테마, 이 두 가지가 어떻게 연결될 수 있죠? 좀 다른 것 같은데?
네, 언뜻 보면 좀 별개 같지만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술 발전, 특히 데이터 센터 확충은 막대한 전력 소비를 유발하거든요. 이에 대한 해결책 중 하나로 안정적인 대규모 전력 공급원인 원자력, 이게 다시 주목받을 수 있다는 논리죠. 스웨덴의 원전 지원 발표는 이런 맥락에서 원자력 테마 자체에 불을 지폈고, 동시에 우진이 에이아이 관련 사업도 영위하고 있다면 두 테마의 수혜를 동시에 받는 거다, 이렇게 시장이 해석했을 수 있습니다. 수급을 보면 프로그램은 매수, 외국인은 매도하면서 좀 엇갈린 시각을 보였고 시간외 하락은 단기 급등에 따른 부담감일 수 있겠네요.
아, 그렇군요. 에이아이가 전력 수요를 늘리고 그 대안으로 원전이 부각되면서 연결될 수 있다. 네, 이해가 되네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은 십이 퍼센트 넘게 올랐는데 이 차 전지 테마 속에서 황화리튬 상업화 플랜트 구축 소식, 이게 영향을 줬다고 하네요. 팔월 발표 내용이고요.
네, 전기차하고 배터리 시장은 여전히 중요한 성장 동력이죠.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은 차세대 전고체 배터리의 핵심 소재 중 하나인 황화리튬 분야에서 앞서 나가는 기업으로 평가받습니다. 상업화 플랜트 구축 결정은 단순 연구개발 단계를 넘어서 실제 양산 단계로 나아간다. 이런 구체적인 진전을 의미하기 때문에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진 겁니다. 기관 삼십구억 하고 외국인 백육십팔억의 동반 순매수가 이걸 뒷받침하고요.
일신석재는 십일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 거래량이 열두 배 늘었는데 이건 좀 의외 테마네요. 남북경협. 북미 정상의 판문점 회동 가능성이 거론되면서 부각되었다고요?
네, 이런 지정학적 이슈는 사실 예측이 거의 불가능하고 변동성이 매우 큽니다. 하지만 특정 뉴스나 소문만으로도 관련 테마주들의 주가가 단기적으로 급등락하는 현상, 이건 시장에서 종종 관찰되죠.
저희는 뭐 어떤 정치적 입장을 떠나서 이러한 이벤트가 시장 참여자들의 투자 심리에 영향을 미치고 특정 종목군을 움직였다. 이 사실 자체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이버원은 십 퍼센트 넘게 올랐는데 이건 최근 해킹 사고가 잦아지면서 보안 테마가 주목받은 결과라고요?
맞습니다. 현실 세계에서 발생하는 실제 사건이나 사고가 특정 산업의 중요성을 부각시키고 그 결과 관련 기업들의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경우입니다. 우리 사회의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될수록 사이버 보안의 중요성은 뭐 더욱 커질 수밖에 없겠죠.
받으면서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에스오에프씨, 아 이건 고효율 차세대 연료전지 기술이죠. 이 기술 관련 기대감이 커졌다고요. 블룸에너지 주가 강세도 영향을 미쳤고요.
네, 우진과 유사하면서도 좀 더 구체적인 연결고리를 보여줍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전력 소모, 대체 에너지 필요, 에스오에프씨 기술 부각. 이런 식으로 기술 발전의 파급 효과가 연쇄적으로 나타나는 거죠. 특정 기술 에이아이의 발전이 예상치 못한 다른 기술 분야 에스오에프씨의 성장을 견인할 수 있다. 이 점을 보여주는 흥미로운 사례입니다.
마지막으로 코윈테크는 약 칠 퍼센트 상승했는데 글로벌 이에스에스 기업의 제조라인 로봇 시스템을 신규 수주했다는 소식이 있었군요. 이에스에스는 에너지 저장 시스템을 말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에너지 저장 시스템 이에스에스는 신재생 에너지 확대와 함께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는 분야입니다. 코윈테크는 이 이에스에스 제조 라인에 필요한 로봇 자동화 시스템을 공급한다는 건데요. 이건 로봇 기술이 제조업, 특히 이에스에스 같은 신성장 산업의 생산 효율성을 높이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이걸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와, 오늘 정말 다양한 종목과 테마를 숨가쁘게 살펴봤네요. 에이아이 로봇, 바이오 제약이라는 큰 축 외에도 에너지, 이차전지, 보안, 남북경협, 기업 이벤트까지 정말 복잡한 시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모든 움직임들을 관통하는 핵심은 무엇이었을까요? 좀 정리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자료의 그 오늘의 키워드를 다시 한번 종합적으로 보면 그 답을 좀 찾을 수 있습니다. 역시 가장 빈번하게 등장한 키워드는 해시태그 로봇 오 회, 해시태그 에이아이 오 회였습니다. 이건 뭐 예상대로죠. 그런데 그 바로 뒤를 따르는 키워드들이 흥미롭습니다. 해시태그 투자 사 회, 해시태그 오픈에이아이 삼 회, 해시태그 엔비디아 삼 회, 해시태그 보안 삼 회. 이건 시장이 단순히 에이아이나 로봇이라는 그 추상적인 개념에 열광했다기보다는 엔비디아나 오픈에이아이 같은 실제 거대 기업들의 투자라는 구체적인 행동, 그리고 그로 인해 파생될 수 있는 산업적 기회, 예를 들면 해시태그 보안 같은 거죠. 여기에 더 민감하게 반응했음을 시사합니다.
또한 바이오 제약 분야의 해시태그 계약, 해시태그 신약, 해시태그 임상 같은 키워드들, 또 에너지 분야의 해시태그 원자력, 해시태그 원전, 고체산화물, 제조업 관련 해시태그 공급, 해시태그 수주, 반도체, 지정학적 이슈인 해시태그 남북경협, 그리고 해시태그 공개 매수, 해시태그 무상증자 같은 기업 활동 관련 키워드들이 함께 등장한 것을 보면요. 시장 참여자들이 정말 매우 다양한 각도에서 투자 기회를 찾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분석에서 두드러진 점은 에이아이라는 이 거대 기술 트렌드가 단순히 관련 기술 기업뿐만 아니라 그 기술을 뒷받침하는 인프라, 또 파생 기술에 대한 수요까지 연쇄적으로 만들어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데이터 센터 확충이 해시태그 보안과 해시태그 에너지, 그러니까 전력 수요 문제를 낳고 이게 다시 관련 솔루션, 해시태그 연료전지나 첨단 부품 같은 기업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지는 것처럼 이 기술 발전의 상호 연결성, 이게 시장의 주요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음을 주목해야 합니다.
네, 정말 명확한 분석이네요. 거대 기술 기업의 투자가 촉발한 에이아이 로봇 테마가 시장 전반을 강하게 이끌었고 그 와중에도 바이오 섹터의 개별 모멘텀이나 공개 매수 같은 기업 이벤트, 심지어 지정학적 이슈까지 복합적으로 영향을 미치면서 다양한 기회가 나타난 하루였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한 이 분석이 당신의 시장 이해를 돕는 데 유익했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분석한 내용을 바탕으로 자료에는 명시되지 않았지만 당신께서 한 번 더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는 에이아이와 로봇 기술 그 자체가 아니라 그 기술을 구현하기 위해 필요한 기반 시설, 예를 들면 데이터 센터의 막대한 전력 소모라던가 첨단 부품 수요 같은 것들, 여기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어떻게 확산되는지를 목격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이겁니다. 이 거대한 기술 전환의 다음 파급 효과는 과연 어떤 분야, 어떤 예상치 못한 기술로 이어지게 될까요?
오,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오늘 살펴본 시장의 흐름 속에서 다음 기회를 가늠해보는 것도 의미 있는 탐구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분석된 내용은 투자 판단을 위한 참고 정보고요. 최종적인 투자 결정은 반드시 당신 본인의 신중한 분석과 판단에 따라 책임하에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장 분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